자, 그럼 파이버부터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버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www.fiverr.com으로 가시면 되고요. 그럼 이 사이트에 오시게 되는데 뭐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먼저 하실 거는 그 맨 위에서 여기에다가 하셔도 되고 뭐 다른 데 하셔도 되고 여기에다가 페이스북 커버 라고 검색을 하시면 돼요. 페이스북 커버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이제 커버 디자이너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가격도 보이고 그 사람들이 이 스타가 몇 개인지 만족도가 얼마나 되는지 과거에 몇 명한테 이 서비스를 제공했는지까지 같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경험이 많은 이제 셀러가 제일 좋기는 하겠죠. 근데 이제 가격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한번 아무데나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제일 처음에 있는 사람을 볼까요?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은 그 파키스탄 사람이고 2011년도부터 했었고요. 그 다음에 3시간 안에 답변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 서비스를 제공한 게 2시간 전이라고 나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저희가 클릭한 건 이제 20달러짜리인데 20달러, 40달러, 80달러짜리 초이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여기는 과거에 자기가 해봤던 포트폴리오 또는 이제 예시로 보여주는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자기가 할 수 있는 형태의 그 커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. 이런 걸 보시고 마음에 들면 진행을 하시는 거고 아니면 이제 다른 셀러한테 들어가 보셔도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좀 마음에 드는 디자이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서 이거는 커버와 프로파일 사진까지 같이 디자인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한 로고까지 같이 해주는 거죠. 근데 잘 보시면 상업적으로 사용은 가능한데 소스 파일을 주지 않아요. 소스 파일은 그 원본 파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원본 파일을 주지 않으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죠. 디자인을 해도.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내가 쓸 수 있게 해주기는 하지만 원본 파일을 주지 않고 이런 종이에다가 출력한 걸 주던지 아니면 이런 형태의 실제로 페이스북에다 업로드 못하는 형태로 주는 거기 때문에 소스 파일을 주는지 상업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지를 꼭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revision이 그 다음에 중요한데 자기가 마음대로 디자인한 다음에 revision을 한 번도 안 해주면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선 두 번, 그 다음에 소스 파일 제공하는 걸로 하면 이제 세 번까지. 그래서 결국에는 이 seller가 해주는 거는 디자인은 하되 소스 파일을 상업적 용도로 쓸 수 있으려면 40달러짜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돌아와 보시면 여기는 20달러라고 했잖아요. 근데 실제로는 40달러 쓰지 않으니까 얘랑 똑같은 거죠. 이 seller랑 똑같은 상황인데 40달러 쓰지 않으면 사실은 우리한테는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서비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잘 보시면 2011년도부터 했는데 레벨 1 seller잖아요. 2011년도부터 서비스를 제공했는데 아직 레벨 1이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top rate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. Top rate로 들어가 보시면 이 seller는 top rate seller고 영국 사람이에요. 2011년도부터 똑같이 했었고 대부분 5시간 안에 답변을 주고 마지막 서비스 제공 시간이 5시간 전이고요. 이 사람이 제공하는 그런 디자인들을 보시면 이런 스타일이 많고 내가 만약에 이런 스타일의 커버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어떤 것이 포함되는지를 보시는 게 좋죠. 그 커버나 header나 똑같은 얘기고요. 뭐 이 사람 다른 데도 많이 주네요. 파일 형태도 다양하게 제공하고 소스 파일을 주고 사이즈도 여러 개를 해서 준다고 해요. 그리고 7일 안에 주는 거죠. 그래서 commercial use 되고 소스 파일을 준다고 했으니까 이 사람은 40달러를 내면 아까 전에 그 사람이랑 똑같은 형태가, 그러니까 그 사람이랑 이 사람은 똑같은데 이 사람은 top rate seller고 그 사람은 레벨 1 seller고 그 차이밖에 없네요. 그러니까 파이버에 오시면 가입은 여기 join 버튼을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이메일 주소만 있으시면 가입은 할 수 있거든요. 그 결제도 아마 페이팔로 가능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위험한 부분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싸게 한다고 얘기한 다음에 싼 걸 하면 소스 파일 안 주고 revision 안 해주고 그런 seller들이 많기 때문에 이 rate 레벨 1이냐 top rate냐 이런 걸 좀 잘 보시고 가격대마다 이제 다 이렇게 서로 좀 차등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좀 확인하신 다음에 그 최적의 seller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